네, 시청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상상상 상입니다. 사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천일 회 다음부터죠. 이제 천이 회부터 해가지고 한번 또 열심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는 또 얼마큼 목걸이가 나올지 또 어떤 템이 나올지 굉장히 좀 나름의 기대를 가지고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할 텐데 좋은 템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트라 천이 회부터 바로 가보도록 하죠. 바로 가겠습니다. 출발. 천십 번 키아라 좀비헤드. 어? 뭐야, 세트 목걸이 나왔었네? 오! 못 볼 뻔했어. 어, 플러스 하나 킵입니다. 천십육 번. 방종할 때까지 세트 목걸이 세 개 이상 먹기. 일단 알겠습니다. 예. 천삼십일 번. 어, 데스마스크. 백삼. 여그뜬 갖다 걸어야죠. 천삼십육 번. 세 시간 안에 시곤 세트 그리브 부츠 먹기요? 저거는 조금 쉬울 것 같네요. 일단 감사합니다.
너니?
나니! 뭐야, 갑자기 미션밭이야. 세 시간 안에 오거마을 불멸왕 세트 무기 먹기죠. 좋습니다. 천사십이 번. 님들 우버 나옵니다. 마을로 가 있어야겠다. 우버가 나오면은 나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 기다려봐야겠다. 왔다! 우버맨! 제 삥바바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수 있나? 아씨! 아니, 나 혹한해고 산지 포탈 없어. 아씨. 그러면 저길 가야겠다. Den of Evil. Den of Evil. 뭐야, 나 이거 퀘스트 안 깼어? <laughs> 아씨. 자, 퀘스트 깨러 왔다. 요 첫 번째 퀘스트 마지막 보스 우버입니다. 에, 어디 숨어있니? 와, 찾았다, 우버. 좀 기다려. 나머지 잡고 너 죽여줄게. 남은 괴물 세 개. 자, 두 마리 잡았고. 자, 이제 최종 보스 우버 잡으러 갑니다. 녀석! 일로와, 일로와. 최종 보스 우버, 이씨. 마무리 가자! 작은 부적 우버가 죽고 빛이 떨어짐둥. 어, 첫 번째 퀘스트 깼습니다. 이제 아카라에 돌아가서 보상을 받으래요. <laughs> 졸라 웃기네. 어이. 자, 과연 작은 부적 어떻게 뜰 것인가? 샷! 어, 십삼, 십사, 육입니다. <clears throat> 쓰레기네. 천오십오 번. 아나를 겁나 태어나. 라이트 컨틀리 마수. 방증 삼십까지 붙고, 근데 방어가 이십오네. 천육십오 번.
어? 그리브 나왔다! 음, 음, 어디 갔어, 그리브? 야, 나 봤다, 씨. 어, 숨지 마! 어딨어? 아, 장난치지 마! <laughs> 이거 귀찮아. 아, 어딜, 어딜 건방지게 숨어. 아, 시권이고요. 앙, 개꿀띠. 시권 숨어지는 거 개어이없네. 천육십육 번. 아! 세트 목걸이! <laughs> 천팔십 번. 아, 제발, 마블 좀 나와! 어! 랩룬! 천팔십삼 번. 어? 뭐야? 목걸이 두 개 나왔어. <laughs> 잠깐만. 일단 목걸이 두 개까지 먹었고요. 천구십팔 번. 랩룬. 전투기술 일, 야만전사. 이거 전투 스킬 참 이거 야만코너 뭐 별로 쓸모가 없는데. 천백십삼 번. 아, 풀룬! 오케이! 천백십사 번. 하나만 먹으면 돼요. 나왔다! 개꿀! 아, 목걸이가 나왔어요. 솔직히 목걸이 포기하고 있었는데. 아, 개꿀입니다. 네. 천백이십칠 번. 어, 뭐야? 어, 쇠목 또 나왔어. 미친. 오, 나이스. 천백삼십이 번. 어, 뭐야? 아, 티아라, 씨, 깜짝이야, 씨.
가방 꽉 찼.
어, 키라 나왔네, 키라. 키라 키파라고요? 키라를 그럼 알아봅시다. 어? 방어 구십에서 백칠십, 저항이 오십에서 칠십. 이게 빙결되지 않음이 좋네. 티케용으로 쓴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킵해 놓을게요, 그러면. 천백삼십오 번. 어, 뭐야? 어, 유닉 목걸이 나왔다, 씨. <laughs> 하나 킬. 덤벼. 가자, 티르! 자! 티르 내놔, 티르. 그렇지! 아, 믿고 죽이는 백작 나이스. 천백사십팔 번. 어? 제스트 마스크다. 오우, 저것도. 오우, 쓰레기. 쟤는 맨날 저것들만 나오냐. 천백오십칠 번. 목걸이가 의외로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드랍률이 되게 안 좋아요. 먹기 힘듭니다. 라고 얘기하는 순간 나와버렸네. <laughs> 천백육십삼 번. 세 시간 안에 유니크 링 먹기? 알겠습니다. 천백칠십이 번. 어? 템플러 코트 팔백이십이. 방어력 이백 퍼센트 증가인데 백구십구 퍼센트 증가네? 그래도 나름 준우tum이네. 천백칠십칠 번.
오, 뭐야? 오, 씨. 우운룬이다. 오, 뭐 룬이 갑자기 잔뜩 떨어져 있어. 오, 우운룬 하나 득. 천백구십이 번. 에? 뭐야? 어, 방금 목걸이가 스쳐갔는데. 아하! 샘버 플러스 원. 어? 오, 거대 부정 먹은 거 아까 이거 나이스한데? 천백구십구 번. 어, 풀룬. 오케이. 천이백일 번. 어? 샤코다! 방어가, 아, 백십오네. 아, 방어 났다. 천이백십이 번. 오! 아, 나왔다. 씨, 유니크 반지. 유니크 반지 나왔고, 안수 나왔고요. <laughs> 아, 미션 감사합니다. 안수 확인. 오, 안수 방어 팔십육이야. 저 끼고 있는 것보다 높은 겁니다. 어, 바로 교체. 천이백이십칠 번. 거대부정. 거대부정. 오! 으뜸 생명력 참! 천이백삼십이 번. 오, 서퍼스키트 아머! 에헤, 교복이 나왔어요. 저항 좀 붙어라, 제발. 저항 좀! 헐! 교복!
안녕하세요.
<laughs> 씨, 와, 진짜 미치겠네. 자, 대박이다. 자, 라스트 천이백오십 번입니다. 어이. 진짜 거지. 어, 레어 반지다. 과연 레어 반지? 아, 이거 진짜 수치가 너무 그지같이 붙었어요. 아, 진짜. 아, 좀 빵빵하게 붙지? 아, 그럼 득인데. 자, 지난번 트라빈칼 천 번에 이어서, 어, 제가 추가로 이백오십 번을 더 돌았습니다. 천이백오십 번까지 돌아봤고요. 어, 어떤 템 먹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 정도 먹었고요. 여기 밑에부터 보면은요, 어, 유니크 반지 세 개에다가, 어, 유니크 목걸이 하나, 삼수 뚫린 티아라, 공속 세 개 박아서 쓰는 용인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먹어놨고요. 키라의 수호자 하나 먹었고, 전투기술 야만참 하나, 생명 으뜸참, 역으뜸 교복, 그 다음 역으뜸 샤코, 한라 교복. 어, 안수는 이제 좋은 거 먹어가지고 여기 제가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수 하나 먹었고, 페케링인데 나쁘지 않게 옵션 붙어가지고 하나 먹어놨습니다. 맥월의 참을 하나 먹었는데, 어, 피해 구의 명중, 어, 생명력, 요것도 바로 이제 제가 교체를 해서 지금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헬룬 두 개에다가 팔룬, 코룬, 룸룬, 우룬, 풀룬. 그리고 요번에 이백오십 번 정도 돌았을 때, 어, 세트 목걸이 먹은 개수는요 일곱 개 정도 먹었습니다. 어, 요 일곱 개도 이제 컬렉션 쪽으로 이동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어, 총 세트 목걸이 지금까지는 총 삼십오 개 정도 모았습니다. 삼십오 퍼센트 됐네, 삼십오 퍼센트. 예. 자, 어쨌든 요번에 먹은 템은 여기까지고요. 트라빈칼은 계속 이어서 돌도록 하겠습니다.